자, 어, 상윳따 니까야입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어, 일 번 상윳따, 대왔다 상윳따, 천신 상윳따의 세 번째 품, 삿띠, 그러니까 칼품에 대한 경까지를 마쳤고요. 오늘부터는 사뚫라 빠까 이까 왁고 라고 해서 뭐 사뚫라 빠까 이까라는 게 이제 어떤 신들의 무리의 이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달리 해석할 단어는 아니고 어, 사뚫라 빠까 이까라고 불리는 신들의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중에 첫 번째 경 삽비숫당. 네, 어, 일 번 상유따 삼십일 번 덕 있는 자 경. 그러니까 덕 있는 자 경. 어, 삽비라는 단어가 우리가 보면 사뿌리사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이 사뿌리사, 뭐 중국에서 선지식 이렇게 번역하는 단어를 우리는 고결한 사람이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음, 뭐 마지마 니까야 관통법회에서 잘 공부했죠. 뭐 여덟 가지 정법을 갖춘 사람, 뭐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또 어, 아라한을 지시하기도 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삽비라고 하는 단어는 뭐 그 유사한 단어, 그러니까 어, 사뿌리사라고 하면 뭐 그렇게 이제 좀 훌륭한 사람 이렇게 어, 의미되는 단어인데 우리가 고결한 사람이라고 번역하듯이 삽비라고 하면 어, 어, 버티어스 해가지고 결국 뭐 삽뿌리사하고 어, 뭐 거의 그 유사한 단어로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뭐 사뿌리사를 고결한 사람 이렇게 번역했으니까 삽비는 좀 다른 말로 번역을 해야 해서 그 의미를 어, 덕을 가진 사람, 덕을 가진 사람이란 의미로 해석해서 덕 있는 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삽비. 네, 삽비숫다 덕 있는 자 경. 이렇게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은 사와티에서 제따와나의 아나타핀디카 사원에 머물렀다. 그때 많은 사뚫라빠까 그러니까 사뚫라빠까이카 신들이 밤이 지날 무렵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제따와나의 거의 전부를 빛나게 하면서 세존에게 왔다. 와서는 세존에게 절한 뒤 한 곁에 섰다. 한 곁에 선 그 신들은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더 좋아지지 더 나빠지지 않습니다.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지혜를 얻습니다. 다른 자로부터는 아닙니다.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슬픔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친척 가운데서 빛납니다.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중생들은 좋은 곳으로 갑니다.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중생들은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그때 어떤 신이 세존에게 이렇게 말했다. 세존이시여, 누가 잘 말했습니까? 그대들 모두 성향에 맞춰 잘 말했다. 그렇지만 내 말도 들어보라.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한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그 신들은 즐거워하면서 세존의 말씀을 기뻐하고서 오른쪽으로 돈 뒤에 거기에서 사라졌다. 네. 어, 삽비숫당 덕 있는 자경입니다. 네, 사뚜라빠까 이까 신들, 어, 이라는 한 무리의 신들이, 음, 부처님께서 사와티 제따와나의 아나타핀디카 사원에 머물 때, 음, 밤이 지날 무렵 아름다운 모습으로 제따와나의 거의 전부를 빛나게 하면서 세존에게 왔다. 네, 이런 표현은 신들이 등장할 때, 어, 반복해서 나타나는 표현들이죠. 부처님 곁에 서가지고 게송을 읊었어요. 예, 뭐 보셨습니다마는 모든 게송이 다 요 표현이죠. 삽비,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한다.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한다. 그래서, 어, 평화로운 자의 정법, 바른 법을 알면 이렇게 덕 있는 자를 함께하고 가까이 하면서 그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안다라는 것을 원인으로 음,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느냐라고 할 때, 음, 첫 번째로는 더 좋아집니다. 더 나빠지지 않습니다. 예, 뭐 세이요, 호띠 나빠삐요라고 해서 세이요 하면 이제 뭐 우열하다, 더 좋은 거, 빠삐꼬 하면 저열한 거, 나쁜 거, 그러니까 더 나쁜 거, 이런 말이지요. 어, 그래서 뭐 더 좋아진다, 향상하지 더 나빠지지 않는다, 퇴보하지 않는다. 이렇게 어, 한 신이 말을 했죠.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다른 신이 또 이어서 말을 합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그런 삶, 덕 있는 자를 벗으로 하고 그와 가까이 하는, 요거 말하면 어떤 건가요? 우리가 자주 말하는 음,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 말할 때 경에 더 좀 어, 일반적인 의미로는 음, 함께 범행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친구, 선우를 만나게 되면 그와 함께 가라. 그러나 그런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없으면 그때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요런 이제 수타니빠따의 말씀 우리가 알고 있죠. 뭐 바로 그런 이야기죠. 덕 있는 자를 함께하고 가까이 하라 라는 것은 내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데에 도움이 되는 그런 훌륭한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과 함께하고 그 사람 곁에서 섬기면서 함께 살아가는 것이 옳다. 그래서 그런 사람과 함께 함으로써 평화로운 자의 바른 법을 알면, 글쎄 여기서 이제 평화로운 자의 정법이라고 하면 어, 덕 있는 자, 덕 있는 자를 평화로운 자와 어, 일치해서 말하는 것은 아니겠죠. 음, 덕 있는 자와 함께함으로써 평화로운 자, 뭐 아라한, 부처님. 어, 여기서 이제 삿다라고 하는 평화로운 자는 뭐, 어, 뭐 애땅 산땅 애땅 빠니땅 야디당 니빠낭 해서 어, 이것은 평화롭고 이것은 뛰어나다, 즉 열반이다, 이렇게 나타나는 열반을 성취한 자, 이런 의미로 이제 사땅, 어, 평화로운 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뭐 덕 있는 자와 함께하는 그 삶의 과정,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그 삶에서 평화로운 자, 부처님의 정법을 알게 된다. 그래서 어, 그런 선우와 함께 함으로써 부처님의 바른 법을 알면 첫 번째 게송에서는 더 좋아지지 더 나빠지지 않는다라고 했고, 두 번째 게송에서는 그럴 때에 지혜를 얻는다. 다른 자로부터는 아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기 때문에 지혜가 생겨나는 것이지, 다른 사람, 평화로운 자 아닌 다른 사람, 깨달음을 성취하지 못한, 열반을 실현하지 못한 다른 사람으로부터는 아니다. 뭐 그렇다고 이제 이 말이 어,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서도 아직 아라한이 되지 못한 자는 다른 자이냐, 이렇게 보지는 않아야죠. 이제 경에서 보면 어, 어떤 주제를 부처님 말씀하시면서 어, 이런 이야기는 여래거나 여래의 제자가 아니면 알 수 없다. 또는 여래에게서 들은 자가 아니면 알 수 없다 라고 해서 뭐 다른 자라고 나오지만, 그러니까 다른 자로부터는 아니다라고 나오지만 꼭 부처님이나 아라한만을 지시하는 거는 아니죠. 음, 부처님, 아라한 이런 평화로운 자가, 그러니까 부처님이 서, 부처님이라는 평화로운 자가 어, 설한 법, 정법을 그의 제자인 아라한들 또는 그 제자 가운데 아직 아라한이 되지는 못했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배워 뒤따르는 사람들, 그리고 또 부처님으로부터 그 법을 배워서 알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부-, 평화로운 자의 정법이라는 테두리 안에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이런 사람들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지, 이런 음, 부처님의 정법 밖에 있는 외도들로부터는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다른 자로부터는 아니다 라고 어, 표현되는 거죠. 네, 다른 자는 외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지혜라는 것을 뭐 그러니까 낮은 수준의 일반적 의미의 지혜 이런다면 뭐 다른 외도로부터도 얻을 수 있겠지만, 음, 벗어남을 통해 실현되는 열반의 실현, 이런 깨달음으로 이끄는 그런 지혜는 오직 부처님이거나 부처님의 제자들 또는 부처님에게서 배운 사람들, 를 통해서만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자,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세 번째, 슬픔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습니다. 해서 어, 소까마체 나소자띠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소까, 슬픔이란 말을 뭐 어, 요게 이제 뭐 그 소까가 슬픔인데 그거를 소까에 사람을 의미하는 접미사 아를 붙여서 다시 소까가 되면 슬픔을 가진 자, 하니까 슬픈 사람들 요렇게 번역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정법을 알면 어, 슬픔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뭐 중생들의 세상이 슬픔으로 가득 찬 생각, 세상이다 하니까 그 슬픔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도 되고, 어, 슬픔을 가진 자 이래서 슬픈 사람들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는다. 중생들은 음, 슬퍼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그 슬픈 사람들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게 된다. 슬픔을 극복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네, 동일하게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친척 가운데서 빛납니다. 라고 해서 어, 니아띠라는 다, 단어를 친척 이렇게 번역하는데 뭐 친척, 친지, 뭐 주변 사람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이렇게 어, 덕 있는 자, 좋은 친구와 함께 해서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게 되면 뭐 주변 사람들 가운데에서 참 훌륭한 사람, 빛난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러자 다른 신이 세존의 곁에서 또 이런 게송을 말했다. 역시 평화로운 정법을 알면 중생들은 좋은 곳으로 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부처님이 설하신 바른 법을 배워 알고 실천하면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네, 갈수록 괴로움은 줄어들고 행복은 늘어나는 삶을 살다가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는 좋은 곳 하늘에 태어난다. 요런 내용을 음, 중생들은 좋은 곳으로 갑니다. 이렇게 말해, 말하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 이어지는 게송은 어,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중생들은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편안함이라는 거, 어, 요 편안함은 이제 사땅이란 단어인데요. 우리 평화로운 자일 때는 사땅이고요. 단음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편안함이라고 번역하는 한 것은 사따딴 이렇게 돼요. 사따. 그래서 사따 하면 평화로운 자, 사따 하면 편안함. 요거는 우리가 어, 느낌에 대한 분석경에서 보았지요. 그 행복과 편안함 이럴 때 수카와 사따 이렇게 나왔던 그 단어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중생들은 편안함을 유지한다. 해서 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한 사람들의 삶은 일단 행복, 편함. 뭐 행복이 몸에 속한 거라면 어, 사따, 편안함은 마음에 속한 거. 이제 요렇게 어, 다섯 가지 기능에서는 구분이 되죠. 그럴 때 그 마음의 편안함, 요것이 음, 정법을 알아, 안, 아는 중생들은 그 마음의 편안함이 쭉 유지가 된다 라는 거죠. 예, 공부하는 삶이니까 그 향상을 이끄는 삶에서는 어, 마음의 편안함이 잘 유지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섯, 여섯 명의, 음, 여섯 명의 사뚫라 빠카 이까신들이 부처님한테 어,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이렇게 좋은 일이 있습니다. 라고 어, 여섯 명이 여섯 가지로 부처님 앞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는 이제 그때 어떤 신이 세존에게 이렇게 말했다. 세존이시여, 누가 잘 말했습니까? 하니까 부처님이 그대들 모두 성향에 맞춰 잘 말했다. 그렇지만 내 말도 들어보라. 라고 하면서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한다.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라고 해서 음, 부처님의 바른 법을 알면 괴로움이라고 하는 재행계고 어, 중생들의 영역에 속한 모든 것들이 괴로움이다. 그럴 때 바로 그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괴로움에서 벗어나 고멸을 시작한, 실현한다. 열반을 성취했다. 깨달음을 성취했다. 불사가 실현되었다. 라고 하는 음, 재행개고, 행들은 모두 괴로움이다. 그러나 제법 무아에서 열반은 행복이다 라고 하는 음, 이런 괴로움에서 벗어나 행복을 실현하는 네, 어, 이런 깨달음에 대해서 부처님은, 그러니까 신들은 세간적 의미로 이런저런 어, 이렇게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부처님은 그래, 그대들 뭐 다 잘 말했어. 그렇지만 내 말도 들어봐. 궁극적으로 이렇게 덕 있는 자를 가-, 함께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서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게 되면 그때 깨달아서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야. 윤회에서 벗어나는 거야. 열반을 실현하는 거야. 라고 음, 답을 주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삽비, 덕 있는 자를 늘 함께하고 가까이 해야 한다. 그래서 그에게서 평화로운 자, 부처님의 바른 법을 알아야 한다. 음? 좋은 친구를 얻을 수 있으면 그와 함께하라. 그래서 그와 함께하는 삶에서 부처님의 바른 법을 알고 그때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된다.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난다. 열반을 실현한다. 그리고 그러한 완성의 과정에서는 어떤 일이 뒤따르느냐? 더 좋아지지 더 나빠지지 않는다. 정, 어, 지혜를 얻는다. 슬픔 가운데서 슬퍼하지 않는다. 친척 가운데서 빛난다. 중생들은 좋은 곳으로 간다. 중생들은 <clears throat> 편안함을 유지한다. 이런 좋은 일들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친구, 덕 있는 자를 함께하고 그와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래서 그와 함께하는 삶의 과정에 평화로운 자, 부처님의 정법을 알아야 한다. 그때 이런 좋은 일들이 생긴다 라고 말해주고 있죠. 네, 음, 제삼 품까지, 그러니까 삼십 번 경까지는 그래도 대부분 경들이 좀 짧았어요. 어, 그런데 이제 오늘 독송하는 경부터는 이제 경들이 좀 길어져요. 어, 그래도 또 어찌 보면 길어지는 거는 길어지는 대로 번역하기가 좀 길이 기니까 시간이 걸리지만 덜 어려울 수 있고, 짤막한 게송으로 나오면 짧기는 하지만 거기에 숨어 있는, 그러니까 그 짧은 게송이 품고 있는 의미를 해석하는 거는 훨씬 더 어려운 게 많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아이고, 요 짧은 게송 해석하는데, 번역하는데 두 시간은 걸렸어요. 이런 말씀도 드리잖아요. 음, 덕 있는 자경은 뭐 제법 좀 긴 경이죠. 그 게송들에 비하면. 그래도 뭐 결국 보면 요거, 음, 삽비레와 사마세타 삽비꾸페타 산타왕 사, 사땅 사땀만야야 라고 하는 요 덕 있는 자를 함께 해야 하고 덕 있는 자를 가까이 해야 하고 평화로운 자의 정법을 알면 이라는 요 문장이 반복되면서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어저께는 이경 번역하는 데는 한 시간이 안 걸렸죠. 그러니까 길어도 훨씬 짧은 시간에 번역할 수도 있고, 예, 뭐 제가 뭐 빨리어에 그렇게 능숙하지 못한 상태에서 정확한 의미를 드러내는 번역을 하려니까 늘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제가 자꾸 어, 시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뭐 그러려니 좀 이해하시고요. 네, 요렇게 음, 오늘 상윳따 니까야 공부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